네, 안녕하세요. 자, 순서 문제입니다. 자, 요 지문도 그대로 적중했던 문제입니다. 그대로 나왔죠? 지문 똑같이 나왔습니다. 자, 볼게요. 자, 다음. 자, 주어진 걸 순서 문제입니다. 근데 순서 문제 푸는 방법 다시 한번 정리하겠습니다. 정말 수만 번 했죠? 자, 순서 문제 푸는 법. 제일 먼저, 이게 제시문이죠? 네, 제시문입니다. 짠짠짠짠짠짠짠. 오케이, 제시문을 먼저 읽으라고 그랬죠? 제시문을 먼저 읽고. 제시문 먼저 읽고 그 다음에 뒤에 A, B, C 나오잖아요. 그렇죠? A, B, C 나오는데 자, A, B, C에서 자, 뭐죠, 여러분들? 오케이, 지시대명사. 지시대명사 나오면은 정체 밝히고 그 다음에 문장 연결어 나오면은 앞뒤를 그쵸? 의심하시고 그 다음에 세 번째 사건 발생 순서. 사건 발생 순서. 그치? 이렇게 잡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가볼게요. Researchers in psychology. 자, 심리학을 연구하는 사람들은 이 말이죠. 심리학 연구자들입니다. 이 사람들은요, follow the scientific method. 과학적 방법을 따릅니다. 자, 뭐 하기 위해서? To perform studies. 연구를 수행하기 위해서 과학적 방법을 따른다는 거죠. 자, 어떤 연구입니까? That help explain and may predict human behavior. 인간의 행동을 설명하고 인간의 행동을 예측할 수 있는데 도움을 주는 그런 연구를 수행하는데 과학적 방법을 따른다는 겁니다. 자, 됐나요, 여러분들? 여기서 보면 이 that은 볼까요? 당연히 관계 대명사가 되는 거죠. 그렇죠? 예, 외적 선행사가 있네요. 뒤에 주어 없으니까 불완전한 문장이니까 당연히 관계 대명사가 맞습니다. 맞나요? 그 다음에 이 help란 동사는 뒤에 to가 올 수도 있고 to를 생략할 수 있고 동사 원형 올 수 있습니다. 됐죠? 좋습니다. 자, 그러면 인간의 행동을 설명하고 인간의 행동을 예측할 수 있는데 도움을 줄 수 있는 그런 연구를 수행하기 위해서, 그렇죠? 과학적 연구를 따른다는 겁니다. 자, 오케이. This is a much more challenging task than studying snails or sound waves. 자, 이러한 것은, 이것은 this가 뭘 가르치죠, 여러분들? 오케이, 이것은 직전 정보를 나타내고 있죠? 직전 정보. 자, 직전 정보를 요약할 때 사용하는 것이 바로 this라고 하는 지시대명사죠. 앞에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뭐냐면 바로 앞에 내용이에요. 이 내용이에요. 네. 자, 이런 것은 자, 인간의 행동을 그쵸? 설명하고 예측하는 게 쉬워요, 어려워요, 여러분들? 자, 인간의 행동을 예측하고 설명하는 게 쉬워요, 어려워요, 여러분들? 어렵죠. 그래서 심리학이 어려운 거죠. 인간의 사회과학이 어려운 이유가 그죠? 인간은 예측할 수 없는 존재란 말이에요. 그렇죠? 우리가 뭐 동물이라든지 생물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어때요? 네, 식물 같은 경우는 우리 예측 가능해요. 동작들이. 근데 인간은 정말 럭비공 같단 말이야. 그렇지? 그래서 사회과학이 어렵단 말이야. 자, 그 얘기하는 건데 하여튼 좋아요.
인간의 행동을 설명하고 예측하는 데 도움을 주는 연구를 수행하기 위해서, 그렇죠? 과학적 방법을 따른다. 심리학 연구자들이. 근데 이러한 것이 굉장히 훨씬 더 힘든 과제입니다. 뭐보다? 네. 자, 달팽이를 연구하고 그 다음에 sound waves, 음파죠, 음파. 그죠? 음파. 음파나 또는 이 달팽이를 연구하는 것보다도, 그렇죠? 인간의 행동을 예측하는 그런 사회과학, 즉 다시 심리학이라고 하는 것은 훨씬 더욱더 난해한 과제다라는 얘기죠. 그럼 동의하시죠? 좋습니다. 자, 그럼 볼까요? 자, 그러면 A 한번 보겠습니다. A에 보면 but이 나오네요. 짠짠짠짠짠. 예, 반가운 but이 나오네요. But만 나오나요? 아니죠. 또 뭐 나왔습니까, 여러분들? These plus 명사가 나오네요. 그렇죠? These plus 명사가 나오네요. 시작! These plus 명사가 빵빵 나옵니다. 오케이. 그러면 이러한 어려움, 어디? 심리학. 이 심리학에서 이러한 어려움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라는 얘기죠. 네, 이러한 모든 어려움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뜻이겠죠. 자, but이 나왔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자, 이 for all은 뭐뭐임에도 불구하고 또는 자, 이렇게 되겠죠. 심리학의 이 모든 어려움에 대해서, 그렇죠? 어려움에 비해서 이런 얘기죠. for가 뭐뭐에 비해서 이렇게 할 수 있어요. 뭐뭐에 비해서. 그 사람은 나이에 비해서 뭐 어려 보인다 할 때 되는 거죠. 하지만 심리학의 이러한 어려운 점들이 있는 것에 비해서 the payoff of the scientific method, 그 과학적 방법의 payoff 하면 이익이죠. 이점. 네, 이점입니다. 이점. 그죠? 이점은 is that 다음과 같다. 뭘? The findings, 그 조사 결과들입니다. Findings 하게 되면 조사 결과를 얘기해요. 조사 결과들이 are replicable. Replicable 하다는 것은요, 반복 가능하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 과학적 방법의 이점은 뭐냐면 그 조사 결과들을 뭐 여러 번 반복해도 똑같은 결과가 나온다는 거죠. 근데 사실 인간은 그렇지 않잖아요. 인간은 자, 이럴 때는 이렇게 되고 이럴 때는 이렇게 또 같은 상황일지라도 또 마음이 바뀌고, 그죠? 그런데 과학적 방법의 이점은 바로 조사 결과는 반복 가능하다는 얘기죠. 자, 즉 다시 말해서 if you run the same study again, 여러분이 또다시, 그렇죠? 똑같은 절차를 따라서 똑같은 연구를 수행한다면 여러분들은 be likely to 뭐 할 가능성이 크다? 똑같은 결과를 얻을 수 있다는 거죠. 됐나요, 여러분들? 이게 바로 과학적 방법의 장점, 이점이라는 얘기인데, 자, 우리가 한번 보세요, 여러분들. 앞에 보면 뭐 있습니까, 여러분들? These 플러스 명사 오죠. These 플러스 명사 오게 되면 제가 뭐라고 했습니까, 여러분들? 자, this라든지 this의 복수형 이렇게 these 나오잖아요. 그럼 뒤에 뭐 온다고 했어요, 여러분들? 명사 온다고 했죠? 명사, 이건 복수이기 때문에 s, 단수면 s가 빠지겠죠. 그러면 이러한 명사들 나왔을 때는 굉장히 중요한 단서라고 그랬죠? 네, 이런 표현 나오면 어떻게 된다고 하세요? 이 표현 앞에 자, 요 앞에 뭐 나와요, 여러분들? 직전 정보, 그죠? 네, 직전 정보 뭐? 이 N에 대한 직전 정보가 반드시 언급돼야 된다는 거죠. 그렇죠? 직전 정보 N에 대해서 반드시 이글 앞에 나와야 된다는 거죠. 그러면 심리학에 이러한 어려움이 있는 것에 비해서니까 심리학에 이런 어려움이 있다는 내용들이 앞에 these니까 복수이기 때문에 두 가지 이상이 나와야 된다는 거죠. 맞습니까? 그러니까 여기에 A 앞에 뭐가 나올지 한번 생각해 보세요. 됐죠? 자, 그러면 보세요. 이런 어려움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했는데 잘 봐요. 여기 보면 훨씬 어렵다고 그랬죠. 어렵다고 했는데 그러나 이러한 어려움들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 어려움들이라고 했으니까 어려운 점들이 여기에 뭐 있습니까? 그 내용들이 어렵다는 내용들을 두 개 이상을 나열한 사항이 없죠. 그렇기 때문에 요 A 지문이 제일 앞에 나올 수는 없다는 거죠. 그래서 1번 A가 나온 1번은 탈락되겠습니다. 됐죠? 여러분들? 좋습니다. 그럼 B를 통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B 볼까요? B에 보면 어떻게 뭐가 보여요, 여러분들? it이 보이잖아요. 그렇죠? 지시 대명사가 보인다는 거죠. 정체를 밝혀라. 오케이? 마찬가지 이 뜻이 나오죠? 정체를 밝혀라. 오케이. 자, 그것은요. 일단 그것이 뭔지 생각해 보셔야 됩니다. 그것이 뭔지 또 이것이 뭔지 생각해 봐야 됩니다. 자, 그것은 또한 뭘 요구합니까? Compromises, 타협이죠. 네, 그것은 또 타협을 요구합니다. 그렇죠? 그것은 타협을 요구합니다. 그게 뭔지는 살펴봐야 되겠지만 그것은 타협을 요구합니다. 자, such as 어떤 거? 가령 testing behavior within laboratories rather than natural settings. Natural settings란 말이 뭐냐면 이 자연 상황이죠. 네, 자연 상황입니다. 이 자연 상황, 자연 상황 그대로. 자연 환경이라기보다는 그쵸? 그 다음에 laboratories, 실험실. 그러니까 자연 상황에서 하느냐 아니면 이거보다는 실험실 내에서 행동을 테스트하느냐. 그죠? 그리고 자, 또 and로서 예쁘게 병치되고 있죠? as가 전치사기 때문에 ing and ing 된 겁니다. 자, 그래서 있는 실제 자연 상황이라기보다는 실험실 내에서 행동을, 그쵸? 테스트하거나 또는 자, asking those readily available, such as introduction to psychology students, to participate rather than collecting data from a true cross-section of the population. 자, 그 다음 볼게요. 이 those 나오는데요. those. Those는 사람들이란 뜻이죠. 자, 기꺼이 자, 준비된 사람들이죠. 기꺼이 준비된 사람들이에요. 그렇죠? 기꺼이 우리가 구할 수 있는 사람, 쉽게 구할 수 있는 사람들입니다. 가령 누굽니까? 심리학, 그렇죠? 학생들입니다. 그러니까 심리학을 공부하고 있는 학생들을 도입한다든지, 그렇죠? 네, 도입한다든지 끌어들인다든지와 같은 참여를 하기 위해서 쉽게 쉽게 이용할 수 있는 사람들한테, 그렇죠? 부탁한다든지 뭐보다 rather than collecting data, 자료를 모으기보다는 뭐로부터 true cross section, 이게 단면이죠, 단면. 그러니까 모집단 cross population이니까 모집단의, 그렇죠? 모집단에서 진정한 단면, 그렇죠? 모집단의 진정한 단면으로부터, 그렇죠? 그 모집단에서 진정한 솔직한 단면, 그렇죠? 단면으로부터 자료를 수집하기보다는 참여시키기 위해서, 그치? 이 심리학을 공부하고 있는 학생들을 이렇게 끌어들이는 것과 같이 손쉽게, 그렇죠? 쉽게 우리가 이용할 수 있는 사람들한테, 그렇죠? 이렇게 질문한다든지와 같은 어떤 타협이 요구된다는 거죠. 뭐 하려면? 실험을 하려면, 그렇죠? 심리학 실험을 하려면 그것은 또한 뭡니까? It requires great cleverness. 또 굉장히 많은 영리함이 요구됩니다. 뭐 하기 위해서? 어떤 조치를 생각하기 위해서. Conceive of 하게 되면 뭐뭐를 상상하다, 뭐뭐를 상상하다, 뭐뭐를 생각하다 뜻이죠. 어떤 조치를 생각해내기 위해서는 아주 똑똑한, 영리한, 상당히 꽤 영리함이 요구된다는 거죠. 어떤 조치입니까? Tap into what people are thinking. 사람들이 뭘 생각하고 있는지를, 그렇죠? 반영하는 조치. Tap into도 정말 중요한 숙어예요. 영문장 700 심화 파트에서 이 제2호 숙어를 굉장히 강조하고 있는데 시험 꼭 나온다고 했는데 보세요. 또 나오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항상 제가 강조드리지만은 제 강의에서, 그죠? 기본 강의들이 있죠. 수능 강좌들이 있습니다. 그것을 평상시 여러분들이 머릿속 인풋하시고 갈고 닦아 놓으셔야, 그치? 그 밑바탕으로서 모든 문제를 풀 수 있는 겁니다, 여러분들. 그 내공을 쌓는 게 제일 중요하다고 제가 항상 말씀드리죠. 좋습니다. 자, tap into가 뭐야? 뭐뭐를 이용하다 뜻이야. 그러니까 사람들이 뭘 생각하고 있는지를 이용하는, 그렇죠? 그걸 반영하는 그런 조치를 생각하기 위해서 좀 꽤 영리함이 요구된다는 겁니다. 뭐 하지 않고 without altering their thinking, call reactivity. 이게 반응성이라고 그러죠. 반응성. 이 심리학에서 반응성이라는데 이 반응성이라 불리는 그들의 생각을 바꾸지 않고 실제 현재 생각하고 있는 것을 반영하는 그런 조치를 생각해내기 위해서, 그렇죠? 꽤 영리함이 요구된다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C 한번 볼게요. 단지, 단지 아는 것만 해도. 그 다음에 they가 나왔어요. They가. 자, 여러분들 지시대명사, 인칭대명사 나오면 반드시 정체를 밝혀라고 그랬죠? They 누굽니까? 자, 보세요. 단지 아는 것만으로, 단지 아는 것만으로 뭘? 자기들이 지금 관찰이 되고 있다. 자기들이 관찰되고 있다는 것은 자기들이 지금 실험이 되고 있다라는 걸 아는 것만으로도 사람들은 어떻게 돼요? 다르게 행동을 하게 된다는 거죠. 한번 생각해 보세요.
자기가 평상시에는 행동을 마구잡이를 하면서 뭐 인터뷰를 한다든지 아니면 자기가 실험 대상이야. 그치? 네. 뭐 아주 그 질서를 잘 지키는 시민인지 아닌지를, 그죠? 실험한다 생각해 보세요. 그럼 어떻게 돼요? 평상시에는 질서 안 지키다가 이제 카메라가 온다든지 아니면 내가 지금 관찰 대상이다, 실험 대상이다 하면 어떻게 돼요? 좀 어떻게 좀 질서를 잘 지키는 것처럼 해서 좀 바뀌겠죠? 네, 그게 바로 뭐냐면 아까 나오죠? 이게 반응성이에요, 반응성. 그죠? 인터뷰 한다니까 내가 좀 바뀌는 거지. 원래 모습을 보이지 않고, 그죠? 이게 바로 이제 반응성이죠. 그러니까 이 반응성을 설명하는 거예요. 그래서 단지 자기들이 관찰을 받는다는 거죠. 관찰 대상이 되고 있다는 걸 아는 것만으로도 사람들은 행동을 다르게 합니다. 좀 더 오케이, 예의 바르게 하는 것처럼 말이죠. 그죠? 평소보다 좀 예의 바르게 하는 것처럼. People may give answers. 사람들은요, 이렇게 응답을 하는 가능성이 큽니다. 뭘? They may feel are more socially desirable than their true feelings. 자, 어떤 응답을 제시할 수 있습니다. 어떤 응답이냐면요, 좀 더 사회적으로 바람직한 응답, 그렇죠? 사회적으로 바람직한 응답을 할 수 있습니다. 뭐보다? 그들의 진정한 감정보다. 시작. 그들의 진정한 감정보다는 좀 더 사회적으로 바람직하다고, 그죠? 생각하는 그런 답을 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실제보다 자기들이 좀 사회적으로 바람직한 사람이다. 이렇게 응답을 한다는 겁니다. 됐죠, 여러분들? 자, 이 관계대명사가 이렇게 나왔죠? 뒤에 보니까 주어 있고 동사 있고 동사 있어요, 여러분들. 우리 관계대명사 뒤에 SVV 나오면 앞에 요 SV를 생략한다. 요것이 삽입절이에요. 그렇죠? 삽입절이니까 요 구문도 기본적으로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요. 보세요. 자, 이때 it이 가리키는 것이 뭘 것 같아요? 네? 뭘 것 같아요? 요 뒤에 보면 사람들은 뭐야? 자기가 관찰이 되면 이때 they가 누구겠어요? 여러분들? They부터 찾아본다 그러면은 여기서 누구겠어요? People, people. 그렇죠? 여기서 they는 people이에요. 그래서 B 다음에 C가 온다는 것은 확정됐고요. 그 다음에 자, B의 it이 뭔지를 아셔야 되거든요. 요 it이 뭘까요, 여러분들? It이 뭘까요? It이 뭘까요? It이? 자, it이 뭘까요? 자, A가 제일 앞에 나올 수 없다고 그랬죠. 그죠? A는 제일 앞에 나올 수 없어요. 자, 그러면 일단 요 it은 바로 뭐냐면 이 얘기죠. 네, 요겁니다. 자, 제시문에 이걸 얘기하는 거죠. 이 실험, 다시 말해서 인간의 행동을 설명하고 예측하는 데 도움을 주는, 그쵸? 그런 연구를 수행하기 위해서 과학적 심리학 연구자들이 과학적 방법을 사용한다고 했는데 이 전체를 this로 받았잖아요. This가 바로 뭐가 되는 거야? This가 바로 it이 되는 거예요. 알겠죠? 그러면 B가 제일 먼저 나와야 되겠죠. B가 나오고 그 다음에 이 반응성에 대한 뒷받침 문장이 바로 C가 되겠죠. 맞죠? 그 다음에 이 B, C가 다 뭐야?
다 이 심리학의 어려운 점들이잖아요. 그치? 왜? 심리학 연구를 하려고 그러면 어떻게 해요? 이런 것들도 요구되고 이런 것들도 요구된단 말이야. 그 까다롭다는 얘기지. 그것을 한마디로 these difficulties라는 말로 표현했다는 겁니다. 알겠죠? 그래서 B, C, A가 정답은 3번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글의 순서, 즉 간접적 쓰기 파트도 제가 1년 내내 강조하는 그런 스타일의 문제고 이 지문도 제가 수업 시간에 100% 나온다고 했는데 그대로 나왔습니다. 알겠죠? 예, 적중도 대한민국 넘버원입니다. 네, 꼭 저 믿으시고 열심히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see you next time. 네, 자, 바이바이.